추가.
게임을 찾았습니다.
펄은 또 뭘 하냐. 태호 해봐. 해보자. 펄 태호 좋잖아. 그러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좀 덜그덕거리긴 하는데 그래도 엔트리가 좀 답답하진 않긴 해. 할 때 안 답답해. 그래서 좋아.
게임이 굴러가잖아.
솔직히 말하면 스킬 숙련도 같은 건 좀 별론 것 같긴 해요.
응, 맞아.
야, 이 새끼야.
작전 계획.
아, 미안. 아, 조금 시간 드리고 말할 걸. 미안하다.
너무 바로 안 말했어.
아, 그랬나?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스킬 숙련도 이따구로 안 좋아도 오멘 원챔으로 가는 것보다 쉽다는 거야. 레디언트 가는 거.
Hello guys.
여기로 돌아올게.
B 같은데요?
네.
탈출.
Coming DD I think. 아,
눈을 가려주지.
천천히.
I think
아닌 것 같은데.
What?
와!
어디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이었다.
메인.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수류탄 발사.
61에 nice! 와!
와, 야, 지렸다 행돌아. 뭐야?
와, 나 미친놈인가 봐. 와.
아, 진짜 나도 보고 싶다. 이따 보여줘.
끝나고 봐, 끝나고 봐.
어.
나 진짜 방금 18살이었어.
아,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이겨줬다.
태호, can you give me? Okay,
작전 개시.
One A main, one A main.
미사일 발사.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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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They in, they in, they in, they in.
아, you want to, okay. Wait, taxi, taxi. I'm wrong, I'm wrong.
여기 총이다. 간다.
오, nice.
저쪽이야.
와, one more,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제발 그 팬텀 지켜야 된다. 그 팬텀 지켜야 된다 반드시. Careful our base.
뒤인 거 같은데 이거 뭔가 느낌?
그래.
잡았어.
아, 온다니까. 말했지?
형, 다 carry machine이다 형.
따가우지 마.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B B drone.
I think B, I think B. I think rush, I think rush. Rush다 이거. 나 채운다, 채운다 그냥.
아직 안 들어왔잖아.
오이.
세트로, 세트로.
미사일.
10 seconds more, 10 seconds more.
폭발물 전개.
둘 다 사이트. 아이고.
아, 아깝다.
끝내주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됐다.
Nice!
Nice! 오이, 지렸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좋다 팀.
잘하네.
이건 근데 행돌이가 1라 때 잘해서 지금 분위기가 살아난 거야.
맞지. 알아주면 좋지.
땅에서 이기니까 여기로
개볼 덕분에.
아니다.
돌아올게.
안 써도 될 듯.
끝이다. 탈출.
다 이기네 지금.
I can ulti guys, I can ulti.
미사일 발사.
Nice. 똑 갔어. 나 A main 간다.
Nice. 좋았고.
그냥 몰리로 그냥 다 막아버리는 거 봐라 그냥. 그냥 나 지금 몰러야 몰러.
웨이레님 이번에 아울러 들고 삐아 오실?
또 쉽네.
Nice 몰러 지렸다 형아.
오케이 이거야 이거. 나 디디 확실하게 막아줄게.
I think mid many.
어? 또 아직 오겠다.
I come.
Mid two I think.
대치 뺐어, 대치 뺐어.
Nice. 네온 A main, 네온 너스 A main. 싸울래 그냥?
적군이
프라울러.
잘 맞노.
프라울러는 없지 아무래도.
좋았다. 아, 나.
아, B가 계속 돌리네 이거.
그냥 형이 B를 보고 웨이레이랑 내가 A main을 볼게. 그게 낫겠다.
아니 이게 킬조이가 그냥 middle 보는 게 편할 것 같아.
Mid.
탈출.
Kill connector.
들어왔다. 이거 A다.
One A main.
파이팅.
한번 막아줘.
미사일 발사.
나 오른쪽 봐주는 중.
Clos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미친 새끼다 그냥.
잘했다.
Many many many.
느릿하고 좋네. 조심해.
상자 갔다.
아,
저리 비켜.
Nice.
성공. 궁극기 준비 완료. 나 어디 안 간다니까.
근데 너 죽지 않냐? 터지고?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줘라 좀 제발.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어? 왼쪽으로 가면 지는데 이거 무조건 오른쪽 peeking인데 상대.
Nice.
Nice.
아, 아다리가 잘 맞았다.
다행이다.
잘 썼다. Nice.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Nice.
Nice.
확실하게 막아주잖아.
그래 볼래? 안돼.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야, 잡자.
아, 나 마우스 패드가 안 닿아서 거리가.
이건 끝냈고.
킬조이로, 킬조이로.
아, 아, 근데 네온 하니까 진짜 감도 존나 올리고 싶다.
아, 엔티.
0.3이었으면 더 잘했을 것 같은데. 잠깐 B봄. B main 아울로 dead. 아, 액션 B, 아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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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이 액션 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 새끼야.
Nice.
I'll there, I'll there.
이거 아울로 들까 그냥?
2DD. Z and 네온. 케어 shotgun.
B가 존나 조용해 근데. We can go B, we can go A, we can go A, we can go A. Go A, go A, go A, go A. A 가자, A 가자 이거 형.
Yeah, go B, go B. 아, go ahead.
예, go A, go A, go A.
Go ahead, go ahead.
Heavy CT.
No.
We don't know, we don't know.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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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힐링 했다?
어.
미사일 발사한다.
연막 갖고 가자 이러고. Can you smoke?
응.
예.
대놓고 째자.
응.
째는 중.
나, nice.
Nice.
Nice. 이게 담비야 행돌이야. 아이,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담비 좀.
이게 crazy guy야, 순대야. 아, 뭐야, 그냥 crazy라고 써있네?
<laughs> 예?
비난은 멈춰주세요.
Can
아, 2, 2, 2 DD.
눈 깜짝할 사이.
벙벙벙 벙커 벙커.
Right, come back.
폭발물 전개.
Nice.
아이고 CT push.
야야야야야.
I don't know what.
아 CT 아 Z sorry.
아, 와, 와, moving에 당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건 잡을만 했는데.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내가 못해?
Goodbye. 오, 야, 근데 어떻게, 야! 방금 슈트 어떻게 쐈음, 방금?
그니까 개 빨리 꺼내지지 않았냐? 어디야?
Papa.
아, 못 잡았다.
찌릿할 거다. 지름길. 여기로 돌아올. 자, 가자. 어리석긴. 재미있었어? 지점 적 이제 내 차례야.
아 페이드로 CT one CT 킬 CT 킬조이.
좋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잡을 수 있었는데. 페이드 하프야.
하,
응.
Nice.
도망치는 게 좋을 30초 남았습니다.
왜 설 들어?
10초 남았습니다.
와!
스파이크 설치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다. 미사일 발사한다. 이걸로 끝이다. 수류탄 발사.
아 까비.
아씨, 일로. 아.
아 포탑을 깔아버리네.
I can dash.
작전 개시.
아 또 말리기 시작했다. Kill이 멈췄다. 나 미쳐겠다. 어떡하냐 이거.
힘들어하는 건 나중에. 지금은
아, NT.
아
아, 샷으로 하자, 샷으로. 그냥.
어떡해. 나왔다. I think DD pick 3 2
Go, go B, go B. Joy.
전기 충격. 지름길.
펄펄
기력이 부족해.
들어와 있다.
건 건 건 건.
아, heaven, heaven, 페이트.
분명 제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ehind heaven.
절약왕.
Nice. 아 큰 거 이겼다. 지금 없는 거지 backside.
와, 김행돌!
CT 나오는 거 보는 중. 지글로.
You're too molly, 킬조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뒤만 보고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발 한 번만 이겨줘.
I smoke 2 seconds. I will smoke here.
Nice!
오, 행동 이겨줬다.
Bro, you're so good, bro.
Nice.
와, 드디어 이겨줬다. 잘했다, 킬조이.
와, 잘했다, 잘했다. 나 방금 팔 부러지는 줄 알았다, 형아. <laughs> Aim 벌릴.
지렸다, 근데 그거 잡는 거.
아, 0.2로 이거 하기 쉽지 않다, 근데 진짜. A player.
간다.
폭발물 전개.
스디.
전기 충격.
Go push, go push.
도망치는 게 좋을걸?
오케이, go peek.
Come, come, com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Nice, GG, bro.
Nice.
와, 이겼다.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이거지.
아, 좋다.
아, 맞아. 리딸 해야죠, 리딸 해야죠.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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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잠깐만.
진짜 그냥 냉정하게 평가해주세요. 이거 진짜 화면 가리고 보면은 진짜 한비거든요. 갑니다. 네, 일단 상대 제시베시, 텐텐, 막국수 레시포동이 있는 판입니다. 감사합니다.
라인업 지리긴 한다.
자, 일단 첫 kill. 여기서 소프트 릴파시를 굉장히 제가 trolling으로 죽였습니다. 일단 보세요.
조심해.
스턴 맞추고요.
와.
네, 바로 그냥 제가 죽여버렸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 쇼티려가지고 스턴 안 맞춰서 죽었어요.
예.
인정하시죠?
죄송합니다.
맞긴 하잖아요. 예, 맞긴 하잖아요.
근데 그냥 확kill 낸 거죠.
네, 아무래도.
기분 더 더럽게. 예.
어쩌라고요. 제가 kill 했는데.
확인이요.
바로 화들짝 빼주고요, 놀라서. 자, 여기서 하이라이트 시작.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오!
<laughs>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
다시, 다시, 다시. 0.5배속.
오케이, 0.5배속 갑니다. 한 번 볼 순 없죠. 두 번, 세 번 봐야 되는 장면이기 때문에 0.5배속으로 갑니다. 우와, 뭐야, 왜 소리가 작아졌지? 사장님 긁으면서 땅! 땅! 와!
이야.
야, 근데 이거 만약에 킬조이가 안 죽였으면 내가 이거 쟤까지 끌어쳐서 잡았을 듯? 솔직히.
그건 아님.
아, 그래?
이제 Z 딱 잡은 순간 머릿속에 와!
어.
이거 킬조이까지 잡으면 그 레전드 유튜브 각이다! 이 생각 때문에 못 잡았습니다.
<laughs> 솔직히 여기서 슬라이딩 긁는 판단 솔직히 양민이긴 하거든요. 인정하시죠?
맞긴 해요.
그러니까요. 근데 미친 aim.
예.
아니 근데 오멘만 하다가 이런 네온 같은 이런 캐릭터를 만났으니 얼마나 행복해요 지금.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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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